오늘 큐티클 제거랑 다 다듬고 왔고요. 얘는 좀, 얘만 너무 긴가? 맞출까? square 모양을 하고 싶어서 이번엔 square로 해보려고요. 그리고 이거 뷰젤 뭐가 잘못됐는지 자꾸 새가지고 여기다 넣어놨어요. 이 제품은 손상이 덜하다 그래서 그때 살 때 이 직원분한테 설명을 들었는데 이 끝에서부터 바르라고 하시더라고요. 나머지도 바르고 손톱 안으로 바르고 이렇게 해서 one coat을 바르고 그리고 two coat은 그냥 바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two coat씩 발랐고요. 이제 이 화이트 시럽 밑에 깔고 파우더 올려줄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한 코씩 발랐고 이 손톱이 자라는 흰색 부분이 안 보이는 게 예뻐서 지금 하나씩 더 깔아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한 콧으로는 살짝 비치는 것 같아서 가볍게 한 번씩 총 두 콧 발라주고 오겠습니다.
이번 네일은 glazed nail, 도넛 네일, 그 글레이즈 도넛의 그 설탕광 그거를 닮았다고 해서 그렇게 이름을 붙인 것 같은데 처음에 헤일리 비버가 해가지고 유명해진, 저도 그 유명해지자마자 바로 따라해봤거든요. 근데 영상으로 찍어보는 건 처음이네. 근데 이게 제가 맨손톱에도 해봤는데 스킨톤이나 화이트 시럽을 깔고 하는 게 깔끔하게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two coat씩 다 발랐고요. 이제 파우더를 하기 전에 파우더가 잘 붙으려면 top gel을 발라줘야 되거든요. Top gel 위에다 파우더 칠을 해줘야 돼서 top gel을 한 코씩 바르고 큐어링하고 올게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네일 박람회 갔을 때 샀거든요. 그래서 이게 yellowing도 없고 그러니까 시간 지나면서 top gel이 좀 노래지는 현상 있잖아요. 색깔이 뭔가 살짝 때탄 것 같이 누래진다든지 그런 거를 겪으셨다면 그게 top gel이 변색되는 거거든요. 얘는 그게 좀 적다 그래서, 그리고 광택이 오래 간다고 해가지고 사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뭐지? 이 파우더 네일 할 때 중요한 거는 이 표면에 파우더가 칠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마지막 마무리 top gel 할 때 특히 울퉁불퉁하거나 먼지가 붙어있거나 그러면 이게 파우더 올릴 때 다 드러나요. 티가 엄청 나거든요. 파우더 네일 전에는 표면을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발라주어야 합니다. 좀 자신 없다, 그렇게 깔끔하게 바르는 게 자신 없다 하시면 two coat 정도로 조금 더 도톰하게 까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조금 더 도톰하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해서 구울게요. 그래서 이렇게 top gel을 깔아줬고, 파우더 할 때는 이게 파우더가 날리면 진짜 답도 없어서 조심조심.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아주 예쁘죠? 꼼꼼히 문지르면서 발라줍니다. Top gel을 안 바른 부분엔 파우더가 안 붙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top gel을 꼼꼼히 안 발랐다 그러면 파우더가 얼룩덜룩 붙어요. 그래서 top gel도 꼼꼼하게 발라줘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고르게, 표면도 고르게 발라줘야 되고, 좀 가루가 날리는 게 살짝 피곤하긴 한데 하면은 또 예쁘고 막상 하면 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바로 여기다 top gel 올려서 구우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손을 쓸 때 이 손톱 끝에 free edge, 이 손톱 끝을 진짜 많이 쓰기 때문에 저 손톱 끝을 쓰면서 네일이 뜨면서 네일이 많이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특히 top gel 할 때 여기를 한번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면 유지력이 확 다릅니다. 이 반디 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논와이프 탑젤은 좀 묽어요. 근데 제가 또 묽은 탑젤을 좋아해서 일부러 묽은 걸로 샀거든요. 우와, 손 떨린다. 저는 좀 막 띠한 것보다 살짝 묽은 게 더 다루기가 쉽더라고요. V엣지도 꼼꼼하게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일펜까지 발라주면 끝! 그리고 핸드크림은 이거 일본 코엔리치 약용 핸드크림인데 이게 약용이라서 좋더라고요. 향은 없는데 건조한 손에 아주 직방으로 효과가 좋아요. 이번 네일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봤고요. 그러면 오늘 네일 영상은 끝! 안녕!